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이제 만물이 소생하고 또 아름다운 꽃들이 피는 좋은 이 봄을 맞이해서 이제 진달래도 철쭉꽃도 개나리도 목련꽃도 많은 꽃들이 우리를 즐겁게 하는 그런 계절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은 고전 12장 4절로 31절에 주시는 말씀인데, 은사를 주신 목적. 우리는 다 이제 얼굴도 다르고 지문도 다르고 다 같은 것이 없죠. 모두가 다 이게 다른데 은사도 각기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같은 것이 없고 다 이제 다르게 주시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각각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의 몸과 같이 눈이 필요하고 또 귀가 필요하고 손이 필요하고 발이 필요하고 다 필요하듯이 우리의 공동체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의 은사가 있어야만이 그 공동체가 잘 다듬어지고 움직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참으로 다양하게 은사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제 말씀을 보면서 은혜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은사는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러나 이제 성령은 같고, 은사는 여러 가지만 그 은사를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 다 나눠 필요에 따라서 나눠준다고 하는 것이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직분은 여러 가지 있지만 주시는 주님은 같은 주님께서 나눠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사랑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하나님께서 모든 은사를 주셔가지고 그 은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나심은 각 사람에게 이제 은사를 다양하게 주시는 그 말이죠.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coughs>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주시는데, 이 성령 말씀 가운데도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가지고 사역을 한 그런 예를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19편 130절 말씀을 보시죠. 시편 119편 130, 895페이지.
네. 119편 130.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쳐 어두운 사람을 깨닫게 하나이다.
아멘. 바로 이 다윗은 시편 110편 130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열어주셨다고 하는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열면, 주님이 말씀을 열어줄 때에 이거 말씀을 이제 깨닫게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빛이 비춰, 주의 말씀 하나님 열어주시면 빛이, 밝은 빛이 하나님으로부터 비춰가지고 우리 둔한 사람을 깨닫게 하나이다. 둔한 사람을 깨닫게 하는데 이 말씀은 인간의 지식을 통하여 이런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을 열어주시고 또 빛을 비추어 주실 때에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 목회 초년 때는 지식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연구하고 이런 방법을 했지만 오랫동안 목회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열어주시고 빛을 비춰주기 때문에 이 말씀에 더 깊은 뜻을 이제 깨닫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사야 50장 4절 한번 보죠. 1030페이지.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아멘. 그 다음에 5절.
주 여호와께서 나의 길을 여셨으므로 내가 부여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아멘. 바로 이제 다윗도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시고 말씀을 열어주실 때에 그 말씀이 깨달아졌던 것처럼 이 이사야 선지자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깊은 말씀을 이렇게 나눠줄 수 있는 길은 연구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열어줄 때만이 그것이 가능한데, 이것이 바로 지혜의 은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혜의 은사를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걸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사야 50장 4절에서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학자의 혀를 허락해 주신 것이죠. 나로 궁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알게 하셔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둔하고 미련하기 때문에 아무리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려고 해도 잘 되지 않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학자의 해를 주시고 궁핍한 자를 어떻게 말로 도와줄지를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고 열어주시면, 그 말씀을 열어주시면 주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그렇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시되, 아침마다 하나님이 말씀을 열어서 깨닫게 하십니다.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주시는데 이 귀를 하나님이 열어주셔야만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clears throat> 귀를 닫아서 <clears throat> 듣지 못하게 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실 때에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바로 이 이사야는 하나님이 자기의 귀를 여셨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은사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또 다윗에게 이 은사를 주신 것을 자신이 스스로 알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돌아가지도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학자같이 알아듣는 이런 은혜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이제 하나님이 은사를 주실 때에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믿음을 특이하게 믿음이 이게 특출되게 좋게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데, 이 믿음도 하나님이 은사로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주시는데, 신기지의 곱수 같은 분은 하나님이 예언의 은사를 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 시대에 대해서 예언할 수 있고 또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열어주기 때문에 그 예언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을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성령이 행하사 은사는 각기 다르지만 그러나 주시는 분은 한 성령님이 모두 모두에게 고르게 준다는 것이, 우리에게 팔이 있고 다리가 있고 눈이 있고 귀가 있고 코가 있고 있어가지고 각기 다르게 일을 감당하듯이 우리에게 은사가 각기 다르게 역사해 준다는 것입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이 성령을 받기도 하고 이 성령은 우리가 호흡으로 마시게 되고 충만하게 될 수 있습니다. 몸은 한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쓸데, 그렇기 때문에 은사가 각기 다르기 때문에 발의 은사가 있고 손의 은사가 있는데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발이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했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냐. 온 몸 은사가 꼭 같으면 모든 일을 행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만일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를 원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은사는 내가 갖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주시는 하나님이 각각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만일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들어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들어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더 요긴하다. 할렐루야! 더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더 요긴하다고 하는 것이죠. 이 발 얼마나 천합니까? 제일 밑바닥에 하죠. 그러나 이 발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만큼 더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더 요긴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몸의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자에게 기경을 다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그 지체가 서로 같이 되게 하셨느니라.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즉 가시가 잠깐 그냥 손에 이렇게 찔려도 얼마나 아파, 온몸이 아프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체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한 지체가 영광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도 보게 되면 지체, 이 은사를 주신 것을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보죠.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162페이지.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라 한 것이니라.
할렐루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킬 뿐이요, 내가 온 것은 바로 예수님이 오신 목적, 예수님의 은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양으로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히 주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주님과 한 몸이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 사랑하는 양들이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는 이런 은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12장 49절 말씀 117페이지.
누가복음?
누가복음 12장 49절.
내가 불을 땅에 던지라 함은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아멘. 예수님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서 오시고 또한 땅에 불을 던지고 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예수님께 던지는 이 불을 붙이는 은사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불을 붙이는 은사가 있는 은사를 가진 이들은 바로 이 불을 붙이는 사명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범사를 또한 은혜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사를 주시는데 그 은사를 사용하지 않으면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더하시라는 말씀처럼 은사를 활용해 사용하게 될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입에 붙었으면 무엇을 해요? 불이 붙었으면 더 붙일 필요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이 붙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불을 붙이는 사명을 우리도 감당해야 되고 우리 참빛교회도 또한 이 불을 붙이는 사명을 이제 감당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5장 47절 한번 보죠. 사무엘상 15장 47절 438페이지. 사무엘상 15장 47절.
사무엘상
15장 47절.
10장
15장 47절.
47절. 사무엘상
15장 47절.
47절 아니고 35절까지 나오는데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47절 없어. 37절 아닌가?
한번 봐봐요.
37절은 없어. 35절까지밖에 없어요. 사무엘하 아닌가?
그럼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리라. 할렐루야. 숫자가 많고 적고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번에 이제 국회의원 선거도 끝났지만은 상당히 이제 여당이 좀 참패 같은 그런 이제 참패를 당했기 때문에 위축되게 되고 또 여러 가지로 약한 것이 좀 보이긴 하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숫자가 적다고 해서 안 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숫자 많은 것을 다 승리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숫자에 의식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는 무엇이 중요하냐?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받으면 많은 숫자를 시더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많은 숫자를 다 리드해 나갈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의 지혜가 있게 되는 것이죠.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 369페이지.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은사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선천적인 재능 또 선천적인 지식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온갖 좋은 은사를 우리에게 주실 때에 이 하나님 주신 은사를 가지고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니라. 하나님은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고 모든 자에게 필요에 따라서 주시게 되는데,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이 귀한 은사를 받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조금 전에 보던 말씀에서부터 다시 한번 가서 보게 되면 19절을 보게 되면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손이 눈이 손들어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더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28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 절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하나님께서 교회에도 지시 주셨는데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주시는 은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의 은사, 선지자의 은사, 또 교사의 은사. 목회자가 아니라도 잘 가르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교사의 은사를 주기 때문에 그러고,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 또 병 고치는 은사, 그 전에 현실의 은사와 같이 병을 잘 고치는 그런 은사가 있습니다. 서로 돕는 것과 서로 돕는 이 은사 대단히 중요하죠. 성경에서 이제 그 고델로 같은 그런 은사, 모든 사람을 하나 되고 도와주는 그런 은사가 대단히 중요하죠. 다스리는 은사, 각종 방언을 말하는 은사. 그렇기 때문에 다 사도겠느냐, 다 선지자겠느냐, 다 교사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겠느냐.
다 같은 은사가 아니라고 하는 거죠. 다 다르게 있는데 그 은사를 귀중하게 여겨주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을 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또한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라. 할렐루야! 은사 중에 은사는 가장 은사가 무엇이냐? 바로 사랑의 은사가 되는 것입니다. 흔히 이제 성경을 해석할 때에 이 사랑은 은사라 보지 않고 모든 사역 가운데 사랑이 포함되어야 된다 하지만 사실 사랑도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은사를 주셨을 때 하는 것인데 가장 좋은 은사 중에 은사가 바로 사랑의 은사라고 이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다 은사를 주셨습니다. 은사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든지. 나에게 준 은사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고 또 그 부분이 특별하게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그런 은사가 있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은사를 주시는 것은 모든 교회에 유익이 되게 하고 또한 공동체에 유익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게 준 은사를 잘 활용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야고보서 14장에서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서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니라. 이런 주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은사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것이야. 모든 우리에게 주어지는 환경은 그것이 또한 그 환경이 나쁜 것이 아니라 다 나에게 필요하고 공동체에게 필요해서 하나님 주시고 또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특별하게 인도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모든 것이 다 은혜가 충만하고 넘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동안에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은사를 사모하며 이 은사를 잘 활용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